왠지 여기 고양이가 있나봐. 길냥이? 밥을 어, 놓아두셨네. 너무 예쁘다.
징글징글.
너무 예뻐.
손이 그라데이션 같아.
기장이! 기장이! 찰떡이야, 기장이. 귀여워. 애기야.
귀여워.
어, 다리 저렇게 하고 있어, 왜? 해밀버거 먹으러 가는 길.
어서오시오. 네?
구운 파인애플 좋아하는 사람.
익힌 파인애플. 나.
다, 나 좋아해.
어, 어, 다 좋아해.
이거 그러면
헐, 뭐야?
어, 어!
징징이. 징징이.
아, 진짜 너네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나만 자꾸 왕따 시키고.
알겠어, 이리 거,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게 새우버거고 이게 하와이안이고 이게 칠리 치즈인가 봐.
형태가 괴식이 됐어. 하와이안이야.
시리가 아까 예쁘다고 했던. 여기 꽃 짱 예뻐. 진짜 꽃인가?
진짜 꽃 같은데?
레스토랑인가 봐.
와, 너무 예쁘다.
여기서 밥 먹고 싶어.
여기.
와, 실이 진짜 동화 같아. 근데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예뻐.
어. 이게 저 완전 핑크색은 안 담겨.
우와. 잘 안 보여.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동영상 찍는데 점프야. 너무 잔디랑 동화되어 있는 색깔이야. <laughs>
그거가 있어, 나는. 이거.
아, 줬으면 참 좋겠다.
응.
어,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어, 돗자리인가 보다, 이거.
우와, 살 수 있어, 여기서.
어, 오만 원이야. <laughs> 국제주류 박람회에서 일 위 했다는.
판매 일 위.
어? 손이 안 나왔어, 시리. 다시 해줘야 돼. 오.
오. 오, 오.
오.
아, 이건 진짜 잘 썼네.
이것은 골드 키위입니다.
아, 진짜 이쁘다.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이거는 체리인 척하는 젤리.
젤리입니다.
<laughs>
또 방구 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방구 끼지 마세요. 아, 나 사실 가사 없는 재즈 좋아해. 아, 그거, 아, 그거 스카도, <laughs> 아, 스카시라. 솔직한 말로 데미안 정말 노잼이야. <laughs>
내가 이걸 읽기엔 생각이 깊지가 않아.
응. <laughs> 나도 그랬어.
그때가 그 종교에 대해서
그 끝에 나오더라.
맞아.
그 탄압
그리고 참, 음, 맞아.
일 차 세계대전 그때 시기라며.
존재에 대한 음.
성장일기지, 뭐, 성장일기.
근데 마지막을 읽고 첫 문단을 다시 읽으면 또 느낌이 다르긴 한 것 같아.
응. 그런가?
음.
데미안, 데미안이 없었어.
음.
응.
그게 실제로 데미안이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나, 나는
나는 없었다고 생각했어.
어, 너도 없었, 없었다고 생각해.
없었다고 생각했어.
마음속으로 부른다고 했잖아.
데미안이랑 데미안 엄마 존재 자체가 내 마음속에 안에
어. 아, 아예 그냥.
응.
있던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아, 아예 그냥. 아, 그러,
내가 만들어낸
음.
아, 그러네.
내 또 다른 자아.
어.
나는 데미안은 실존 인물인데 난 데미안하고 데미안 엄마가 실제로 모자간 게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
아, 그렇게.
뭔가 뭔가 한 종교, 어머니는 한 종교의 수장 같은 사람이고 데미안도 하나의 제자, 그리고 싱클레어도 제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가와.
아.
이거에 대해서 한없이 깊이 생각하면 진짜 계속 깊이 생각하게 되더라고.
음, 맞아.
그냥 이 문장 하나 하나 이런 게.
아, 이거는 선물이야.
알았어.
우와.
<laughs> 읽으면서 난 사실 시리 생각이 났거든?
이야. 응.
음.
여기 나온 캐릭터 중에 한 명이 시리 생각이 좀 나게 해.
아, 진짜?
그 캐릭터만 빼면은 해리한테 더 어, 추천해주고 추-
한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시리가 읽어보고 싶다고 했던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인데 이거는 사실 과학도서인데 과학도서처럼 읽히지 않고 약간 소설처럼 읽혀.
어, 맞아. 맞아. 음.
약간 선물이야.
와, 선물 받았어요.
아,
동시에?
예.
누구에게 어떤 책을 추천해주나요?
근데 좀 내용이 달라서 그냥 원하는 사람이 가져갔으면 좋겠어.
응, 응, 어, 응.
이거는 소설인데 철학이 가미된 책이야.
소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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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만나는 것부터 헤어짐에 관해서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막 약간 철학적으로 고착을, 고찰을 많이 하는 책이 포인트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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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이거는 그럼 시기에게.
언제나 너라서 사랑한대. 감동적이야.
네.
좋아.
어,
나 읽- 읽어보고 싶었어.
이거는 완전히 소설책.
응. 나 소설 좋아.
근데 연애 소설인데 정말 특별한 연애 소설?
응,
우리가 흔치 않은 연애 소설이.
음, 응. 나 지금 추천사 보려고 넘겼는데.
이거 화이트, 화이트 알잖아.
시리!
화이트 탁탁탁탁 하는 거 그걸로 썼어야 되는 거 아니야?
화이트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화이트 펜. She's Got a Way? 이 노래의 의미처럼 반짝반짝 빛. 어, 최고심이다. 어, 시리 이건 또
저희 아이들
맞아요.
뭐야?
살뜰하십니다. 다이어리래.
다이어리야.
이거는 진- 하트.
시리 사랑해. 저는 호수의 일과 안녕 주정뱅이.
우와.
이건 시리에게. 엄청 빨리 읽혀, 진짜. 두 시간 반 만에 읽었어.
음.
엄청 빨리 읽히고.
우와.
보세요. 나는 <laughs> 시리 맞춰.
와. 헐.
안녕 주정뱅이. 단편이 일곱, 일곱 개가 있어.
완전 좋아.
아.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그래서 어, 일곱 개의 단편이 모두 술과 밀접한 책.
어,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아.
좋아, 이런 거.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나 이렇게 장, 단편집 이렇게 있는 거 좋아해.
왜냐면
또 천문대가 있어가지고 그 밑에 캠핑장이 있어. 캠핑하고 천문대가 그런 게 있대. 근데 천문대가 별이 안 보이는 날은 문을 닫는데.
우와. 어, 근데 우리 내일 어디 갈지.
맞다.
지금 말하자.
<laughs> 빨리 불 켜, 불 켜.
응.